감사패 성명 전희수 목사. 귀하는 여성 목회자로서 글로벌 한인 여성 목회자와 연합회를 세우시고 지난 2년 동안 회장으로 섬기시는 동안 미주와 한국, 캐나다, 남미 지역 연합회와 더불어 사역을 공유하며 본 연합회가 글로벌 단체로 자리매김하는 데 크게 기여하셨기에 그 고마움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주 2018년 11월 21일 글로벌 뉴욕 한인 여성 목회자 연합회 회장 심화자 목사. 감사패 성명 권캐트린 목사. 귀하는 글로벌 뉴욕 한인 여성 목회자 연합회 제1회기와 제2회기 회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기도와 말씀 사역 중심인 어머니 기도회와 중보기도회 및 세미나를 본 연합회의 발전과 활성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과 헌신의 노력으로 본회에 자리매김하는 데 크게 기여하셨기에 그 고마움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주 2018년 11월 21일 글로벌 뉴욕 한인 여성 목회자 연합회 회장 심화자 목사.